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연속 확률 분포라고 하는 주제를 통한 연습 문제, 뭐 5문제밖에 없어요. 그죠? 자, 풀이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48번 가보죠. 자, 여기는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기 때문에 확률의 합이 1이겠죠? 자, 0에서 4까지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프 그리지 말고 저희가 정적분을 바로 이용할게요. 자, integral 0에서 4까지 여기 있는 확률 나타내는 함수 8x 더하기 k dx, 여기는 확률의 합 얼마라고? 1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뭐를 미분하면 16분의 x제곱 되겠어요? 0에서 4까지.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상수잖아요. 그죠? 여기 있는 요 길이 빼면 4죠? 축 곱해요. 그럼 여기 4k가 1이다. 되겠어요? 자, 여기다가 넣었더니 얘가 1이 되겠죠. 되겠어요? 와우, 이게 뭐지? 이게 4k는 1이라서 k가 <laughs> 뭐가 나옵니까? 0이다. 와우, 답이 독특하네요. K는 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49번. 자, 확률 나타내는 함수. 자, 이게 1차 함수죠. 그냥 기울기가 1인, 마이너스 1인. 자, 요 범위 내에서, 자, 여기 있는 요 넓이를 구하라 이런 말이겠죠. 확률의 합 1을 통해서 k를 구하고, 그 다음 여기 있는 k를 넣어가지고 또 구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풀이를 가져갈게요. 정적분을 이용한다 그러면 확률의 합이 이게 지금 1이다. 그죠? 뭐 확률의 합. 글자 적기 이거 확률이 어렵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내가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 여기는 2k, 그리고 여기는 3k x dx가 뭐가 된다? 확률의 합 1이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자, 여기는 요 길이를 빼면 2k죠? 여기다가 상수니까 곱하게 되면 얘가 6k제곱 되겠어요? 자, 뭐를 미분하면 2분의 x제곱을 미분하면 되겠죠. 자, 여기는 얘를 계산을 해요. 그러면 막 색깔이 막 여러 가지네. 그죠? 자, 2분의 여기에다가 쇽, 쇽 넣어서 빼죠. 그럼 이게 4k제곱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4k제곱은 1이라서 여기 있는 k제곱이 2분의 1일 텐데 k는 당연히 양수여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k는 2분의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요. 그죠? 어떤 상인지 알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2분의 1이니까 결국 여기 있는 요 확률은 뭐예요? 색칠한 넓이를 얘기하겠죠. 색칠은 없지만, 그죠? 그래서 integral 0에서 2분의 1까지 아까 여기는 여기는 fx, 그죠? K가 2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얘가 2분의 3-x dx 얘를 구하면 이제 끝나는 거죠.
자, 상수죠. 길이가 2분의 1이니까 얘를 곱하게 되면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 됐네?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2분의 x제곱 0에서 2분의 1까지 되겠습니까? 앞에 거 4분의 3이죠? 자, 여기 있는 2분의 1 빠져나간다 치고 2, 2 넣어서 빼요. 제곱 제곱해서 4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4분의 3 마이너스 8분의 1이네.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8분의 6 빼기 8분의 5가 여기 구하고자 하는 요 확률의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8분의 5라는 답을 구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풀이, 그죠? 정적분을 저는 싫어요. 저는 그래프를 통해서 잡아내겠습니다. 두 가지 풀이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야야야야야. 자, 까라. 그죠? 자, 심호흡 좀 하고. 자, 가보죠. 자, 여기 있는 얘를 그래프. 어휴, 자식. 자, 아, 미안합니다. 자, 어휴, 욕을 막 하지 않았어요. 자식은 욕이 아니죠. 그죠? 자, 여기 있는 얘가 이게 지금 X축, 얘가 0, Y축. 되겠네? 자, 1차 함수니까 여기다 X에다가 0을 넣으면 얘가 3K 됐나요? 그 다음 여기다가 2K를 넣으면 와우, 이게 지금 뭐가 되겠어요? 여기 있는 2K일 때 이게 지금 K가 나오죠. 여기 있는 K 되겠어요? 와, 제가 점선까지 표현했습니다. <laughs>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직선 두 개를 끄면 되겠죠. 여기 점 두 개를 빨간색이 나오네. 자, 요렇게 이게 확률 나타내는 함수가 됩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확률의 합 1을 통해 가지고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자, 여기 있는 사다리꼴 합시다. 여기는 3K, 얘가 2K죠. 아, K, 2K래. K죠. 그죠? 또 큰일 날 뻔했네. 자, 이게 2K지? 자, 확률의 모든 합, 여기 있는 1은, 자, 사다리꼴 2분의 1 먼저 하시고요. 자, 윗변, 아랫변 다 하면 4K 되겠어요? 높이 2K가 되겠죠. 날라가시고요. 그래서 4분의 1은 K제곱. 보시다시피 K는 양수라서 K는 2분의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더래요. 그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얘가 0과 2분의 1 사이에. 그럼 이제 K를 다 구했으니까 여기다 뭐 다 넣어보는 거야. 약간 뭐였어? 이게 2K니까 이게 1이 되겠죠? 여긴 얘가 2분의 1. 좀 재봐라. 자, 여기는 2분의 1. 얘는 뭐가 되겠어요? 2분의 3이죠. 자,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2분의 1. 여기에서 요까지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여기도 역시 fx를 그대로 넣어서 fx는 1에 2분의 1 넣으니까 2분의 3 마이너스 x 되겠네요? 자, 사다리꼴 넓이 바로 가보죠. 뭐.
자, 여긴 얘가 2분의 3이고요. 그죠? 자, 2분의 1일 때 여기 있는 여기다 2분의 1 넣으면 얘가 1이 나오죠. 여기는 2분의 1이라서 여기 사다리꼴의 넓이 요 색칠을 좀 구별하기 위해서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2분의 1. 자, 윗변, 아랫변 돼요. 바로 2분의 5 바로 계산하죠. 그죠? 그 다음 높이 2분의 1 이렇게 해서 분모 샥샥샥 8, 분자 쏙쏙쏙 5 이렇게 해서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가 편하고 뭐가 뭐 안 좋은지는 자기가 이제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150번 평가원 기출문제죠. 자, 0 이상 2 이하 연속입니다. 맞나요? 확률 나타내는 함수가 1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어져 있는데 그냥 이게 1차 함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확률이라고 표현됐지만 1 이상 2 이하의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요거일 때 A하고 B를 빼래요. 가보면 되죠, 뭐. 자, 여기 얘를 보시면 자, 0, 1, 2죠. 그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0 되겠어요? 여기는 얘를 뭐 저는 선을 이렇게 쭉 끌게요. 여기는 1, 2. 오케이? 자, 여기 있는 여기다가 0을 넣으면 일단 A, 뭐 양수일 확률 나타내니까, 그죠? 여기는 얘를 뭐 A 이렇게 표현할게요. 여기 있는 잠깐만 X. 그 다음에 여기다 1을 넣으면 이게 지금 0이죠. 요 지점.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얘가 요렇게 갈 겁니다. 그 다음 1을 넣어보면 당연히 뭐 연속이니까 0이고요. 2를 넣어보면 B가 되겠죠. 여기 있는 B를 밑에 잡든 위에 잡든 저는 여기다가 B를 여기 위에다가 잡을게요. 자, 여기 있는 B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선을 끄면 이게 확률 나타내는 함수가 되겠죠. 자, 그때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여기 있는 요 넓이, 그죠? 여기 있는 얘가 1이고 여기 있는 B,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자, 바로 가볼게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B가 얼마다? 6분의 A다. 요런 말이겠지. 그래서 여기는 2를 곱하게 되면 B는 3분의 A, 즉 A는 3B라고 하는 첫 번째 조건을 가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는 확률의 합이 1이다. 이런 말이겠죠. 자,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A. 여기는 얘가 넓이가 2분의 A 되겠어요? 얘는 2분의 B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요 두 개를 더하시면 2분의 A 더하기 2분의 B가 확률의 모두 답 1이다. 요런 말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A 더하기 B가 2를 가리키니까 요거 두 개를 이제 연립해서 풀면 이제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자, A는 뭐야? 난 3B예요. 그죠? 4B는 2가 될 거고 B는 2분의 1이죠. 그죠? 그래서 잠깐만. 아, 그냥 자, A에다가 3B를 넣을게요. 계산이 싫어서. 자, 이게 3B를 넣어보면 여기다가, 그죠? A를 구하셔도 돼요. 2B를 물어보죠. B 2분의 1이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1. 몇 번이 되겠습니까? 동그라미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151번. 자, 볼게요. 자, 0에서 4까지. 자, 여기 있는 확률 나타내는 연속 확률. 그죠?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때 여기 있는 1하고 여기 있는 3 사이의 넓이를 물어보는 거죠. 자, 확률의 합 1을 통해서 K를 잡아내면 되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K. 얘는 1 곱하기 K니까 K 되겠어요? 그 다음 여기는 2 곱하기 K 곱하기 2분의 1. 자, 계산이 안 된다. 자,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K. 이게 뭐가 돼요? 아, 이거 또 K네. 그지? 아, 바보다. 그죠? 여기는 얘를 갖다 붙이면 되는데. 자, 아무튼 여기는 얘가 그러면 2분의 K 더하기 KK, 2K가 확률의 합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2분의 5K가 1. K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죠? 5분의 2다. 이렇게 되겠죠. 됐네요. 그러면서 싹싹 지우고 여기는 얘를 5분의 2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때 지금 뭐라고 하냐면 여기는 요 넓이를 이제 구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얘가 지금 여기는 요 부분을 얘기하겠지, 그지? 자, 요 부분 되겠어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얘가 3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있는 얘를 또 너무 또 진하게 색칠했다. 좀 많이 피곤하네요. 자, 여기 얘가 1차함수식 구하지 말고 여기 얘가 이게 지금 일정한 비율로 내려가잖아요. 여기는 간격이 똑같으니까 이거 5분의 2니까 얘가 뭐가 되겠어요? 이거 5분의 1이겠죠. 그죠? 여기 있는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시면, 자, 가보겠습니다. 저는 따로 할게요. 자, 이게 얘가 이게 지금 한 칸이 5분의 1이죠. 그죠? 5분의 1, 얘도 5분의 1, 얘도 5분의 1. 그러면 여기 있는 얘는 요거의 반이니까 이게 뭐가 되겠어요? 10분의 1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색칠한 부분 넓이가 5분의 1이 3개, 뭐 사다리꼴 하셔도 됩니다. 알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10분의 1. 그래서 5분의 3 더하기 10분의 1이니까 계산하면 곱하기 2 곱하기 2. 아하, 10분의 7이 여기 있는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문제죠. 자, 실력업. 자, 마이너스 2 이상 이하. 확률 나타낼 때 또 역시 요 넓이. 결국에는 여기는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 이상, 여기 있는 2분의 3 이하의 넓이 확률을 구하라. 이런 말입니다. 되겠나요? 자, 여기는 이제 가를 보게 되시면 이제 수학투에서 이제 나오는 거죠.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봤더니 원래 함수 똑같아. 이게 뭐예요? 우함수라고 부르는 건데 중요한 게 뭐예요? 얘가 y축 대칭이죠. 되겠어요? Y축. 원래 이름이 뭡니까? X는 0이라고 하는 걸 y축. 이렇게 부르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요 넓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넓이 곱하기 5가 동일하다. 이런 말 아니겠어요? 근데 저희는 여기 있는 얘를 여기 있는 네모 박스로 만들죠. 그죠? 이 네모 박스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얘가 y축 대칭이니까 x는 0의 대칭이겠죠? 이렇게 표현하고요. 숫자가 딱 보이는 게 2분의 3, 2가 보이죠. 그럼 이제 제가 봤을 때 여기다 2분의 3, 여기다가 2 이렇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3, 여기는 마이너스 2 되겠나요? 자, 그러면 y축 대칭이니까 x는 0 대칭이니까 요 넓이, 요 넓이 똑같겠죠, 그죠? 알파, 알파. 물론 확률이겠지만. 그리고 여기 있는 얘도 베타, 베타 똑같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첫 번째 조건을 가져가 볼게요. 확률의 합이 1이니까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각각 0.5겠죠? 알파 더하기 베타를 확률의 반띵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제 나 조건을 보시면, 자, 여기 있는 얘가 이게 지금 요 넓이, 그죠? 여기 베타를 얘기하겠죠, 그죠? 베타는 5 곱하기 여기 요 넓이 알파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얘가 이게 알파. 아하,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베타는 5알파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물어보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여기 있는 얘가 지금 요 부분을 물어보는 겁니다. 되겠어요? 와우. 그러면 여기 얘가 2알파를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알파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베타 넌 뭐야? 난 5알파예요. 여기다 넣으면, 그죠? 가조건이 6알파가 2분의 1이겠죠? 그래서 알파가 뭐가 나와요? 12분의 1. 여기다가 이제 쇽 대입만 하면 2 곱하기 12분의 1 이렇게 하면서 답을 최종적으로 6분의 1 이렇게 확정을 지으면서 이상으로 연속 확률 분포와 관련된 개념원리 연습 문제 풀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아서 좋네요.